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4일이 되겠습니다. 12월 4일은 갑신정변이 있었던 날입니다. 네. 그 우정총국을 개국하는 <clears throat> 축하연의 그 자리에서 김옥균을 비롯한 개화파들이 일종의 그 쿠데타를 이제 일으킨 겁니다. 물론 이제 아주 거창하게 그 계획을 했지만 계획대로 잘 되질 않아서 그냥 불을 지르는 정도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는 망국조선이라고 할까? 참 정말 형편없이 뭉그러져가는 그 이제 조선 말기에 그래도 이대로 조선이 나아가서는 안 되겠다. 뭔가 서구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우리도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학자들과 등 그 관료들이 소위 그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겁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갑신정변이에요. 이따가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은. 그러나 결국은 갑신정변은 3일 천하로 이제 실패를 합니다. 참 조선 말기에 여러 가지 그 복잡한 상황들이 이제 한데 얽혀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한 가지로 딱 이야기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사실 그 이제 조선 말이거든요. 그러나 이제 그거와 비슷한 시기에 일본에서는 그 이제 명치유신이 이제 있었죠. 일본말로 메이지 이신이라고 이제 그러는데 우리는 이제 메이지 유신, 메이지 유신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이 발음대로 읽으면 이제 명치유신이죠. 자, 똑같은 성격의 어떤 그 이제 그 어떤 개혁 운동이었는데 일본에서는 그 명치 유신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제 개혁의 의미를 가진 그 유신이라는 그런 어떤 역사적인 용어를 갖다 붙인 거고, 갑신정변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게 성공했으면 아마 갑신 혁명 이렇게 붙지 않았을까요? 결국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 갑신정변이라고 정치적인 어떤 변란이다라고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적인 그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용어 자체도 이제 그렇게 그 이제 붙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일면이 있습니다. 갑신정변이 성공을 했더라면 물론 역사에는 가정이 필요가 없죠. 이미 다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갑신정변이 이제 성공을 했더라면 우리가 이제 명치유신을 그 이제 일으킨 일본과 같이 서구화 근대화가 돼갖고 결국은 한일합방이 되지 않는 그런 결과가 됐을지, 물론 어떻게 됐을지 그건 알 수가 없죠. 네. 자, 그래서 갑신정변이 이제 실패를 했는데 그 실패한 갑신정변의 이유라든가 이런 거 한번 좀 살펴보고요. 일본의 그 명치유신과 한번 비교를 해봤고 어떤 것이 우리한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갑신정변과 명치유신이 이제 거의 비슷한 시기, 물론 명치유신이 조금 빨랐죠. 하여튼 그러나 뭐 긴 역사에 비해 보면 사실 그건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갑신정변은 실패하고 명치유신은 성공했는데 도대체 무슨 그 이유 때문에 그랬을까? 한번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뭐 제가 뭐 엄청나게 그 역사를 공부한 사람 못 되지만 뭐 여기저기 자료 끌어모은 걸 갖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갑신정변 모두 말씀드렸지만 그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에서 이제 이 정변이 일어났던 거죠. 1884년 갑신년입니다. 그래서 갑신정변이에요. 12월 4일 오늘이죠. 음력으로 10월 17일이 되겠습니다. 일단 김옥균을 중심으로 해서 극진 개화파가 서구식 근대화를 목표로 해서 일으킨 이제 쿠데타가 되겠습니다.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성공을 했으면 저것이 갑신혁명 이렇게 됐을 텐데 실패했기 때문에 정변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물론 뭐 역사적으로 그 용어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정의를 못하지만은 그냥 느낌에 그래요. 성공을 했으면 더 멋있는 용어가 뒤에 따라 붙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 공사 다케조에 신이치로와 일본군의 지원을 받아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에서 난을 일으켰다. 거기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불을 질러갖고 무슨 뭐 포를 쏜다든가 아니면 뭐 총을 쏜다든가 막 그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그게 여의치 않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냥 불을 지르는 걸로 이제 갑신정변의 그 시작을 알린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종을 속이고 새 내각을 구성해 정강 14조 등 개혁을 추진하려 했으나 청군이 창덕궁에 주둔한 일본군을 공격하고 민중들이 일본 공사관을 공격하자 퇴각하는 일본군을 따라 일본으로 망명하여 3일 천하로 종료가 됐다. 그래서 고종을 속였다라는 게 제가 물음표를 해놨는데 고종은 속을 사람이 아닙니다. 속을 사람이 아니고 글쎄 뭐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는지 모르지만 야 얘네들이 혹시 성공하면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실패하니까 아니 이놈들이 나를 속이려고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닐까. 물론 그 시대로 돌아가 보고 그 상황으로 가볼 수 없기 때문에 모르지만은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고종의 어떤 그 행태로 봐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12.6 사건 때 그 현장에 있었던 그 김계원 비서실장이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당하는 장면을 다 보고서도 일정 시간 동안 얘기를 안 했었죠. 그게 김재규가 성공을 하면은 그쪽에 붙어야 될 것 같고 실패하면은 물론 아니겠죠. 근데 이제 돌아가는 게 실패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솔직하게 그때 물어갖고 이제 이 사실이 밝혀진 거죠 그때. 아마 고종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고종이 상당히 우유부단한 것 같아요. 우유부단이 아니라 책임전가죠. 힘들고 어려운 결정은 안 하고 그냥 대충 얼버무리면 밑에서 알아서 결정하게끔. 그래갖고 이제 잘 되면은 이제 아 그래 내 덕에 잘 됐고 못 되면은 너놈들 때문에 안 됐다. 그런 그 성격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물론 알 수 없죠. 옛날에 이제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단지 이 많은 그 고종에 대한 자료를 보면은 굉장히 그런 그 입장을 취하면서 왕권을 휘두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고종에게도 큰 트라우마로 남은 사건으로, 뭐 당연히 트라우마가 되죠. 네, 실패했으니까. 급진개화파와 온건개화파 모두 상당수 인재들이 사라져 향후 근대화의 걸림돌이 되고 청의 내정 간섭이 심해지는 등 큰 부정적 영향을 주었다. 아, 참 이것도 결과론적인 얘기죠, 사실은. 물론 그로 인해 갖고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숙청을 당했죠. 그러다 보니까 인재들이 많이 죽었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이 자료를 쓴 것 같은데, 글쎄요, 참 액면 그대로 읽고 받아들이기에는 또 조금 어딘지 모르게 껄쩍지근한 면이 있네요. 네. 어찌됐든 저렇게 이제 갑신정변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야말로 3일 천하, 딱 3일 이렇게 힘쓰다가 그냥 그 사이에 다 무너져갖고, 결국은 이제 실패를 하니까 이제 김옥균하고 이제 몇몇 그 이제 주동자들이 이제 인천항에 있는 일본 배에 올라타죠. 네, 그래서 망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조선 관군이 이제 쫓아갖고 그 김옥균 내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때 그 선장이 <clears throat> 이 배는 그 외교관도 타고 있고 그러니까 이건 치외법권이다 해갖고서 내주질 않았습니다. 김옥균은. 그래서 이제 그 배를 타고 일본으로 이제 가죠. 가서 이제 뭐 거기서 이제 지인들하고 김옥균이 이제 생활하면서 너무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뭐 사실 온전한 정신으로 살았겠어요. 참 뭐 어떻게 보면 참 아까운 인재들이 이제 그때 많이 이제 망가진 것 같은데, 그런가 하면은 또 이제 이 국내에 남아 있었던 그 뭐 부모, 자식, 친척들, 부인 뭐 이런 사람들 전부 다 그냥 처벌받고, 참 이게 실패라면 이제 비운이죠. 예. 이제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또 고종이 자객을 많이 보냅니다. 그래서 자객들이 와갖고 이제 암살하려고 하다 이제 실패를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상해에 갔다가 그 홍종한테 이제 리볼버가 권총에 의해서 이제 사살이 됩니다. 그래서 인천항으로 실려와 갖고서 이제 부관참시는 아니죠. 시신이니까 완전히 육실한다, 육실한, 우리가 뭐 이렇게 어른들이 이 육실할 놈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육실이라는 게 양 팔다리, 그다음에 머리, 이렇게 보면 5개잖아요. 그 몸뚱아리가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육실이라는 게 그걸 의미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뭐 사전을 찾아봐도 나오진 않더라고요. 어찌됐든 사지를 찢어 죽이는 그런 그 아주 야만적인 그런 이제 이 처형을 하죠. 이미 죽은 사람을 그렇게 이제 그 사지를 찢어 발겨 갖고서 이렇게 그 뭐 막 내다 건다든가, 효수한다고 하죠. 목을 잘라 갖고서 이제 광화문 그 장대에다 이제 걸어 갖고서 이렇게 놓는다든가. 지나다니는 사람 보라 이거예요. 너희들도 잘못하면 이렇게 처벌하겠다, 죽여버리겠다, 이제 이런 뜻이죠. 참 정말 그때 19세기인데 참 19세기 어떻게 보면 조선 500년 따지면 개명천지인데 그런 외국 기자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날에 그래도 개혁의 지도자를 갖다 그런 식으로 참 사지를 찢어 죽인다는 게 참 진짜 진짜 잔인한 민족이에요, 우리가.
네, 그럼 그만하고 메이지 유신 보겠습니다. 명치유신, Meiji Restoration. 1868년입니다. 그러니까 1884년이니까 뭐 10년 조금 더 일찍 있었던 거예요. 1월 3일 날 시작이 돼갖고. 이건 뭐 메이지 유신이 뭐 하루아침에 끝난 건 아니죠. 갑신정변도 저게 가보 갑신 진짜 혁명이 됐다라면 모두 상당히 이제 시간을 끌었겠죠. 하도 고치려면 시간이 걸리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바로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냥 안타깝습니다. 생각해보면은. 자, 그 다음에 19세기 일본이 막부를 타도하고 중앙집권 체제로 복구하여 정치, 경제, 문화 전 분야에 걸쳐서 근대화를 성공시킨 일련의 개혁을 의미한다. 사실 19세기 이전까지는 이 막부 중심으로 이제 이 나라가 운영이 됐었죠. 예. 일본말로 바쿠라고 하는데 우리말로 일본은 막부입니다. 막부. 에도 막부. 이런 그 막부들이 이제 뭐 외교권도 갖고 있었어요. 막부가. 그러니까 천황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렇게 그 이제 말이 천황이지 그렇게 중앙집권적인 어떤 그 권력을 갖고 있지는 않았었던 거죠. 그런데 이 제국주의 열강들이 들어오면서 야, 이 세상을 바라다 보니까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존왕양이가 이제 존왕 토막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존왕 그 이제 천황을 갖다 옹립을 하되 잘 그 이제 그 존중해서 모시되 양이 오랑캐들은 그 이제 배척을 한다. 이런 뜻으로 이제 이 사람들이 그 일을 시작을 했는데 그게 결국은 존왕 토막이 돼서 결국은 토자 그 말씀원전에 이 촌자 말이 촌자 토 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토론할 때 말로 치는 것이 이제 토론이죠. 토막 막부를 갖다 이제 후려 쳐버린다라고 해서 존왕 토막이 되죠. 그래서 결국 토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권이 중앙집권적인 천황의 왕권이 확립이 되는 거예요, 이때. 그러면서 그 왕권이 천황의 왕권이 바로 근대화를 성공시키는 원동력이 된 거죠. 자, 이를 통해 일본은 제국주의 열강의 지배를 피해가고 오히려 아시아의 새로운 제국주의 열강으로 성장을 했다. 자, 근대화를 성공을 했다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 근대화에 손도 못 댄 그 조선이나 중국 같은 데를 그냥 뒤로 제쳐버리고서 일본이 아시아의 최강자로 이제 부상을 하고 등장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명치유신이라는 명칭은 현대 역사 용어다라고 해요. 이건 나중에 이제 역사가들이 붙인 이름이고, 그 명치유신이 있었던 그 당시에는 고이신, 어일신. 이 고는 이게 굉장히 높여 부르는 말이죠. 일신. 한 번에 개혁이다. 새롭게 하는 거다. 어? 이제 그런 그 이제 의미로 이제 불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찌됐든 그 결과를 보면은 갑신정변은 실패를 했어요. 근데 명치유신은 성공을 했습니다. 한 10여 년 조금 넘는 그 시차를 두고서 이 두 나라의 차이는 이제 하늘과 땅이 돼버렸죠. 예. 조선은 식민지로 전락을 했고, 그다음에 일본은 제국주의로 성장을 한 겁니다. 결국 1910년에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죠. 저는 일제강점기라는 표현을 쓰질 않습니다. 이게 워드 프로세서를 치다 보면 일제시대 이렇게 쓰면 일제강점기로 아주 친절하게 바꿔주는데 저는 다시 일제시대로 고칩니다.
그 한일 합방 당시 문서를 보면은 뭐 이미 그 유튜브 상에서 제가 소개를 드렸지만은 나라를 넘겨준 거지 와서 막 뺏은 게 아니에요. 뭐 뺏으려고 그랬으면 저항을 했어야죠. 총 한 방 쏘지도 않고서 나라가 넘어갔는데 그게 어떻게 그 강점입니까? 물론 뭐 반대되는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선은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을 하죠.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근대화는 1960년대, 물론 이제 그 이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을 하면서 많은 준비를 했지만 본격적인 근대화의 시작은 1960년대 와서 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서 조국 근대화, 이 조국이란 말 쓰지 않기로 했는데 참, 저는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지만 그때 그 공업고등학교 다니는 그 친구들 어깨에는 조국 근대화의 기수라는 그 표차를 달고 다녔어요. 여기서 조국이라고 하는 것은 그 조국이 아니고 조상 조자에다가 나라 국자입니다. 예. 자, 그럼 갑신정변의 실패 원인은 뭐고 명치유신의 성공 요인은 뭘까요? 크게 그 역사를 공부를 하지는 못했지만 뭐 제가 본 대로 그 한번 제 느낌을 말씀을 드린다면 갑신정변의 실패 원인은 각개조의 신이치로 일본공사, 이제 이 일본공사가 많이 도와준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겠죠. 당연히. 응? 왜냐하면 이 개화파들이 다 이제 친일 개화파였기 때문에 뭐 친일 하면 또 그걸 나쁘게 받아들이는지 모르겠지만 저때 당시에는 어떤 편에서든 자 우리가 개화는 뭐 이런 친러 개화파도 있는 거고 친중 개화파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뭐 친일, 친중, 친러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그 가치 판단의 대상이 되는 건 아니고 어찌됐든 개화라는 그 어떤 작업에 방점을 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은 이 신이치로 신일랑이죠. 우리 말로 읽으면은 일본 공사가 자기는 원세개한테 속았다. 어? <laughs> 이렇게 이제 원세개가 그때 이제 우얀스카이라는 게 이게 지금 조선 말기에 들어와 갖고 그냥 뭐 무소불위의 막 권력을 막 휘두르는, 그러니까 뭐 이제 좋은 얘기를 했겠죠, 지들끼리는. 그래놓고 이제 여의치 않으니까 이제 난 몰라. 인간사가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일본 공사도 자기도 발뺌을 해야 되니까, 아, 나 원세개한테 속았다, 우얀스카이한테 속았다, 이렇게 얘기를 이제 뭐 당연히 할 거고. 그다음에 이제 박영효는 김옥균은 거짓말장이라고 또 이게 평가를 <laughs> 한답니다. 근데 서재필은 이게 이제 친일 개화파였기 때문에 너무 일본을 너무 믿었다 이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이 하는 얘기를 갖다가 백성들이 이해를 못 해주더라 이거죠. 무지몽면 백성의 탓이다. 서재필은 그렇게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다 실패의 한 원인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김옥균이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이야기를 거창하게 했는데 그걸 지키지 못했으니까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죠. 거짓말을 하려고 해서 뭐 거짓말쟁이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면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또 이게 원세개 우얀스카이도 그렇고 뭐 다들 자기 자국의 어떤 그 이익을 생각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여기 도와주고 싶다가도 여의치 않으면 뒤로 빼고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저런 얘기들이 오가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윤치호가 이제 평한 거를 보면, 윤치호는 야, 무슨 놈의 개혁이냐, 무슨 독립이냐, 어? 그야말로 일본 편에 이렇게 잘 서 있다가 내적으로 힘이 이제 이렇게 길러지면 그때 가서 그 독립을 해도 뭐 돼야 되는 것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독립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아주 그 친일스러운 그 이제 그때 당시에 뭐 지식인이었죠. 네. 영어를 하도 잘해서 뭐 듣기로는 일기를 전부 영어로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김옥균 무리의 경망스러운 행동은 위로 나라 일을 실패하게 하고 아래로 민심을 흔들리게 했으며, 윤치호 같은 입장에서 봤을 때는 김옥균이나 이 사람들이 하는 것들이 경망스럽고 보였겠죠. 좀 봐도 될 것 같지도 않은데 막 된다고 하고 그러니까 경망스럽게 보이겠죠. 결국은 이제 실패를 했으니까 이제 뭐 민심 흔들리는 건 당연한 거고. 자, 공적으로는 개화 등의 일을 완전히 탕패시켰고, 오히려 개화를 망쳤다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사적으로는 자기네들 가족을 몽땅 망하게 만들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본을 망하고 나니까 그 뭐 부모 자식, 그다음에 형제, 뭐 삼족을 멸한다고 하니까 뭐 그 이제 부인은 저 이제 관기로 팔려나가고, 뭐 자식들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이제 가족도 엉망이 됐다라는 얘기죠. 이건 뭐 끝나고 난 다음에 나타난 현상을 갖다 비판하는 거예요, 윤치호는. 그다음에 한 번 생각을 잘못해 모든 일이 실패했으니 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도리에 어긋나는 짓이냐. 이건 실패했으니까 하는 얘기죠. 성공했어 봐요. 그러면 아, 내가 최고라고 막 엄지척하면서 이제 그게 인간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변혁을 위한 사회적 분위기가 성숙되어 있지 않았다. 네, 그러니까 좀 앞서 나갔다. 또 힘이 없는 상태에서 너무 마음을 생각을 앞세워 갖고서 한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김옥균은 결국 계란으로 바위를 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그 시대 상황이었고, 고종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유부단하고 책임 전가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 눈치 보다가 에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내 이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물론 그 시대는 안 살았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냥 제가 이것저것 읽어본 결과 느낌이 그래요. 그리고 나라보다도 종묘사직을 더 걱정을 했죠. 나라는 넘겨줘도 우리 종묘사직은 우리가 지켜야 된다고 이제 생각했던 사람이라고 봅니다. 답답한 얘기죠. 한나라의 군주가. 자, 명치유신의 성공 요인 한번 볼까요? 물론 굉장히 단편적인 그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자, 일본의 지식인은 역사적으로 서양의 움직임, 즉 국제정치를 내다보고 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임진왜란 당시만 하더라도 뭐 이 네덜란드, 유럽하고 이제 상당히 그 교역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봤겠죠. 예? 유럽의 제국주의들이 움직이는 걸 봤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래서 아, 뭔가 이 제국주의화 되지 않으면은 우리도 안 된다, 살아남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때 당시 지식인들이.
자, 요시다쇼인이라는 그 참 아주 그 해안과 통찰의 인물이 있었죠. 그리고 그를 따르는 유능한 제자들이 또 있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를 비롯해갖고. 그 사람들이 전부 유럽에 유학을 하면서 가서 공부를 하고 돌아와 갖고서 이제 소위 동북아의 그 국제 정세를 갖다가 이 좌지우지 이렇게 끌고 나간 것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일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부적으로 존왕양이를 그러니까 오랑캐, 서양 오랑캐를 갖다 이 배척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 막부의 그 생각들을 갖다가 그것을 이제 참 그 봉합을 시키고서 오히려 존왕 토막 막부를 치고서 왕권을 그 천황의 왕권을 갖다가 확립할 수 있게 할 수 있었던 그런 역량이 일본 내부에는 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다음에 명치천황도 그런 시대의 조류를 탈 수 있는 지도력을 갖췄던 그런 인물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앞서서 일본을 개혁하기 위해서 개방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겁니다. 제가 봤을 때 고종의 그 입장하고는 천지 차이로 다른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뭐 간단하지만은 갑신정변은 실패했고 명치유신은 성공을 했는데 실패와 성공의 배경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있지 않았을까. 물론 역사학을 더 많이 공부해갖고 더 세세하고 자세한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지만 한정된 시간 내에서 그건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러지 않아도 저희들이 그 만나는 그 이제 그 동지들이 좀 있습니다. 외교관 그룹들도 많이 있는데 ROTC 동기들도 있고요. 이제 외교관 그룹에서 자꾸 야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좀 한번 세미나를 좀 갖자라고 해갖고 지금 <laughs> 또 주제 발표자가 또 저로 다 <laughs> 지금 선정이 돼갖고 공부를 앞으로 더 많이 해야 됩니다. 혹시 이에 관련돼 갖고 제가 더 생각이 정리되면은 나중에 방송 다시 한번 더 만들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자, 또 다른 얘기가 하나 있죠. 예. 그러니까 이 개벽을 이야기하는 그 증산도들이 있습니다. STB 상생 뭐 이런 여기도 있고, 이제 그 선천개벽, 이제 선천시대가 지났기 때문에 이제 후천시대가 오는데 그 넘어가는 과정에 이제 개벽, 10개자, 10벽자 해갖고서 세상이 확 뒤집어진다라는 얘기죠. 지축이 바로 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그 써놓은 그 책을 제가 <laughs> 읽어보니까 조선 말기에 이제 있었던 그런 그 이제 어떤 그 종교적이며 또 이제 사상적인 그런 그 이제 어떤 그 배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시대를 보는 거는 똑같아요. 주변 열강이 너무 치열하게 각축전을 벌이다 보니까 이건 엄청난 그레이트 게임이었다라는 얘기죠. 예. 이건 뭐 제국주의끼리 부딪히니까 정말 그레이트 게임이죠. 그야말로. 러시아 와서 부딪혀, 중국 와서 뭐 큰소리쳐, 일본 쳐들어와, 미국도 왔다 갔다 해. 그 다음에 서구 열강들 막 들어오지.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그 열강들의 각축전이 이제 바로 이 동북아, 특히 이제 조선 땅에서 많이 벌어졌던 거예요. 뭐 그러니까 고종이 아관 파천해 갖고서 참 세상에 남의 나라 공사관에 가서 응? 자기 나라 직무를 보는 그런 일을 벌리질 않나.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뭐 말로는 위험을 피해서 뭐 러시아 공사관에 가서 무슨 뭐 일제에 저항을 했느니 뭐 그 왕이 그렇게 저항을 해갖고 되겠나요? 정말. 그래갖고 국민이 따르겠느냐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하는 얘기는 이 조선을 그때 이제 그대로 두면은 이 세계 열강의 완전히 희생타가 될 텐데, 그러면은 이 나라가 산산조각이 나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 세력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망가질 테니까, 러시아가 이제 1917년에 이제 그 10월 혁명, 볼셰비키 혁명, 공산혁명이 일어나죠. 공산화가 됐는데, 만약에 그대로 뒀으면은 러시아한테 먹혔으면 우리나라 공산화가 됐을 거고, 이제 제가 봤을 때 그래요. 중국의 그 영향권 안에 그냥 계속 있었으면 그 속국 역할을 하다가 이제 결국은 공산화가 됐을 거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미국은 너무 멀죠. 네. 미국은 또 영토 욕심이 없기 때문에 관심이 이제 그만큼 적었어요. 이승만 박사가 나중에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루즈벨트 대통령한테. 초미수호 조규를 왜 지키지 않았느냐. 이걸 지키라고. 응? 거기에 보면은 미국이 조선에 어떤 일이 있으면 같이 동맹으로서 지킨다. 이 구절이 있어요. 근데 그걸 안 지켰다는 얘기죠. 어찌됐든 그때 당시 미국이 이 한반도, 조선반도를 놓고 어떻게 하기에는 이제 좀 너무 지정학적으로 이제 거리가 떨어져 있었다라고 보여지죠. 자, 그런데 일본은 우리나라를 이제 침략을 했죠. 임진왜란 때. 그 다음에 이제 정한론이라는 그 생각을 갖고 있었고. 어찌됐든 조선에 대한 욕망을 좀 해소도 시킬 겸, 그래서 이 증산교에서 하는 얘기는 그 상제님이 조선 땅을 갖다 일본에 잠깐 위탁을 준 거다. 위탁 관리를 하게끔. 왜? 그러지 않으면 더 어마어마한 제국주의에 의해서 망가지니까 오히려 일본한테 그걸 잠깐 짧은 시간이지만 맡긴 거다라는 그런 논리를 펴더라고요. 한편 일면 생각하니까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러시아나 중국에 넘어갔으면 공산화가 됐겠죠. 지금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통일을 됐을는지 모르지만은 한반도에 자유민주 체제와 시장경제 체제를 갖다 심는다는 것은 어려웠을 거다. 물론 역사의 가정이 없지만은 그냥 그랬을 가능성이 가장 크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네, 어찌됐든 역사는 반복이 되죠. 자, 역사라는 게 신채호 선생이 그랬죠. 아와 비와의 투쟁. 뭐 맞는 얘기입니다. 나와 나 아닌 자하고 계속 서로 싸우면서 그 궤적을 갖다 그려놓은 게 역사죠. 뭐 그렇지 않은 게 이제 범위를 좁히면은 뭐 가정 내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마을에서도 그렇고, 지역사회에서도 그렇고, 국가로 보면은 외국하고 서로 투쟁하는 거죠, 사실은. 그런가 하면은 E.H. 카르는 그랬죠. 현재와 과거의 대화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지난 과거에서 어떤 교훈을 찾기 때문에 당연히 현재와 과거 대화가 이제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저는 이제 늘 주장하는 게 역사는 생존 에너지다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커다란 그 역량이 있었다라면 그 에너지가 쉽게 사그러들지 않고 언젠가 필요하면 그 에너지가 다시 분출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의미에서 생존 에너지라고 했죠. 만일 지리멸렬하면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만한 에너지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반말년, 좀 앞에서 얘기한 증산도에서는 1만 년의 역사를 얘기를 하지만은 1만 년이 됐든 반만 년이 됐든 지리멸렬 해왔으면은 앞으로도 지리멸렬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단지 대한민국이 건국을 하면서 참 짧은 시간 동안 한 세대, 두 세대 정도 그래도 나라를 바짝 일으켜갖고 지금과 같이 편안하고 풍부하게 먹을 거 먹고 잘 잘 거 자고 입을 거 잘 입고 그러면서 지금 이 시대를 구가하고 있지만은 만일 그게 지리멸렬한 상태에 있는 거라면은 한순간 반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순간 반짝하는 걸 계속 성장시키고 지속시키려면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역사 과거에서 잘못된 것은 전부 단죄를 하고 처벌하고 좋은 방향으로 이 국가사회를 끌고 나가야 되는데 그게 동시대를 살면서 모르거든요. 이게 어디로 가고 있는 건지. 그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혜안을 가진, 통찰력을 가진 지도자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역사는 자꾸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백마 타고 오는 초인과 같은 그런 지도자가 이 땅에 좀 다시 좀 나타나서 나라를 잘 좀 끌어갔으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 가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상이 김영로TV에서 받아본 갑신정변 이래 생각해본 망국조선의 상황이었다라고 봅니다. 자, 하여튼 우리가 역사에서 교훈을 찾고 에너지를 얻듯이 우리가 갑신정변을 곱씹어 보면서 다시는 이런 실패 역사가 없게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잘 관리하고 역량을 키워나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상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